가자. 저 봐봐.
나 한 입 비워볼게, 이제.
한 입. 하나씩 연이 하나 줘.
나물을 더 안 사도 돼?
여기가 그 유명한 햄버거집. 내가 녹화 눌러서 가자고요. 에? 오, 약간 느낌 있는데? 됐어.
이거 뭐 넣었어?
어제 한번 봅시다. 근데 푸틴이 언니 이거 감자랑 치즈 넣고 땡이야?
그럼 푸틴은 원래 gravy 소스, 치즈.
아유, 오, 햄버거 꽤 두껍다. 여보 열어봐봐.
와, 오, 괜찮다.
오, 사이즈 나쁘지 않은데?
야, 이게 6불이야?
이게 얼마지?
6.8, 아니 모르겠다.
아니 이게 6불.
야, 이거 먹을만하다.
우와! 저 봐봐.
나 한 입 비워볼게, 이제.
한 입 봐봐.
응? 한 입에 안 되는.
<laughs> 야, 푸틴 맛 어때?
맛있어.
연희야, 어때? 푸틴 맛?
맛있어.
맛있어? 그냥 레귤러 맛이야? 어떤 맛이야?
감자튀김이 달라.
감자튀김이 달라? 오케이. 연희 엄마 한번 먹어볼게.
희우야, 희우야, 버거 좀 먹으려고 오는 사람도 많은 것 같아. 이게 유명해요, 밀크쉐이크.
진짜 맛있어. 되게 독특한 컨셉이야. 이런 파란색 바스켓에다가 <laughs> 사람들 파란색 옷 입고 되게 독특한데, 약간 느낌이 그러네.
맞아, 오늘
생각보다 햄버거 되게 두꺼워.
파이브 가이즈보다 훨씬
파이브 가이스보다 낫다고? 파이브 가이스보다 낫답니다.
아이고, 아주.
먹어보겠습니다.
이거 집어서
Not bad.
그냥 푸틴 어때?
고기를 두 개 넣어줬네? 패티가 두 개 들어갔어요. 이거 싱글버거인데?
별로.
그러네. 신이야, 너 그거 다 먹을 수 있어? 어디 그 유명한 밀크쉐이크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난 사실 밀크쉐이크 이런 거 안 좋아해.
난 먹어봐.
난 먹어볼게.
거기 뭐 넣었어?
핫초코를 시원하게 해서 슬러시 만든.
그거 뭐야? 핫초코?
예쁘다. 이게 이래서 경험하지 않으면 알 수 없는 거야, 사실은. 희우야, hi 한번 해줘. 어?
어.
무섭겠다.
여기서 내려오는 거야.
나 안 할래.
응? 얘 재밌을 것 같아. 사람이 너무 많은데 아빠는 여기가 좋다 하네. 튜브 가서 빌리자. 튜브 빌린 거 보여줘. 튜브 이거 보여줘. 팔찌 빌렸어요. 안녕하세요. 물놀이 하러 왔어요. 희야 얼른 와. 짠짠짠.
이런 거 할 때.
가자. 와, 라인업 엄청 해야 된다. 차가워, 얘야. 보자. 야, 드디어 해냈다. 체리랑.
여러 명들이 더 큰 회관을 짓고 해가지고 엄청나게 숫자. 봐봐, 자기 한마디에 수많은 사람들이 따르고.
인간이라는 게.
그러면
그렇게 찍었는데 카메라를 그렇게 들었어?
나무를 더 안 사도 돼?
그럼 하나씩 줘야지.
아, 아까 있었는데 그거.
다 하나씩 신영아, 요거.
하나씩 주세요.
하나씩 줘. 연애 하나 줘. 껍데기 하나 줘. 껍데기.
껍데기가 뭐였더라 이거.
어. 아유, 아까워라, 아까워.
Thank you.
괜찮아, 우리.
자, 우리는 설거지에서 빠졌습니다.
어떻게? 그럼 어떤 식으로 할 거야?
당신 그런 인간이었어? <laughs>
아니요, 제대로 안 했어.
어.
안녕하세요.
산책하러 갑니다. 우후후. 와, 진짜. 고양이 세 마리나 있어. 아, 여기 보트 타기 좋겠다. 와, 좋네.
엄마.
달려, 달려, 달려. 다. 소리 들어봐. 새 소리 들리잖아. 어떻게 알아? 오, 예쁘다. 어, 꽃이 너무 예쁘다.